에이디엠 코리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일월 십구일 기준으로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건데, 최근에 증시 하락과 함께 조정을 했지만 이때 양봉도 그렇고 오늘 양봉도 그렇고 본격적으로 상승할 때 확실히 됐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렇게 상승하고 조정을 해도 괜찮아요. 이번에 많이 올라가면 되니까요. 지난번에 에이디엠 코리아가 십일월 삼일부터 십일까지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자회사가 스텔스 개발업체와 국책과제 협업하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했었거든요. 이번에도 역시 주가가 상한가에 가까운 급등을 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들 에이디엠 코리아 만약에 지금이라도 사고 싶다는 분들은 말리진 않겠지만 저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주 한 종목씩 이런 타점에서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사면은 저희 채널보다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비싸게 사는 거는 알고 계시면 돼요. 제가 천구백십일 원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집을 했거든요. 에이디엠 코리아가 올라가면은 얼마 갈지 알려드리려고 방송을 준비했는데, 혹시 이번 편을 토대로 에이디엠 코리아를 통해서 저희 채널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을 하면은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한 종목들 전략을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번 편을 토대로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얼마까지 올라갈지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채널 쓰고 있는 이 세력의 매수 신호와 목표선 요거를 좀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 확인이 되고, 세력의 목표선은 이 파란색 선을 말하는데 이 파란색 선에 닿으면은 주가가 조정을 한다라는 게 저희 채널 기본 바탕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주가 올라가면은 여기까지 올라간다는 건데, 오늘 이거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화성코퍼레이션도 저희 채널 종목이고요. 여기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 세력의 목표선에서 조정이 나와요. 그렇죠? 노란색 다이아몬드 떠 있으니까 이번에도 올라가면은 여기까지 올라갈 겁니다. 화성코퍼레이션도 스텔스 테마주고요. 근데 얘네들 뿐만 아니라 어제 매도한 에브리봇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력의 목표선을 어제 윗꼬리로 딱 찍고 주가가 조정을 한다든지, 이틀 전에 매도한 동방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이 친구도 여기 보면은 세력의 목표선을 딱 찍고 조정이 시작된다라든지, 그리고 삼 일 전에 매도한 흥아해운도 세력의 목표선을 딱 찍고 주가가 밀리는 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 에이디엠 코리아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면은 세력의 목표선에서 익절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오늘은 제가 알려드리는 이 목표 주가를 듣고 가시면 여러분들은 정말 많은 걸 얻어가시는 거거든요. 제가 목표 주가 알려드리기 전에 제 소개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력버스라고 하고요. 매주 이런 타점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여기 있는 종목들 이런 매입 단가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드리는 이런 다이아몬드 타점을 통해서 세력 목표가까지 매매를 하고 싶다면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이게 제 연락처인데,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가지고 남겨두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연락처를 저장해 뒀다가 제가 매수할 때 문자 보내드리고 제가 매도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 볼게요. 어, 쉽게 얘기하자면 저희 채널에서 어떻게 매매하냐면 매수하고 올라가면은 세력 목표선에서 매도, 매수하고 올라가면은 세력 목표선에서 매도, 이렇게 매매를 하고, 이게 우리는 추세 상승이다 라고 하던지 쌍바닥이라서 올라가는 거다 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세력들이 언제 매수했는지를 보면은 차트 이론이 필요 없어요. 이거 전고점이 없는데 이것도 전고점보다 높은 가격인데 왜 저항받는지 설명하려면 이거밖에 설명이 안 되거든요. 이런 지표는 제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 지표인데 왜 이런 걸 만들었냐면 너무 억울한 일이 많아요. 우리가 잘 샀어. 수익이 났어. 팔아야 되는데 여기서 더 올라갈 줄 알고 안 팔면은 본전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이거를 회귀 이론이라고 하죠. 원래 횡보했던 가격으로 돌아온다라는 이론인데 이렇게 떨어지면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 아, 다시 올려줘. 나 팔게. 이렇게 억울하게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제가 억울하지 않으려고 이런 것들을 연구해서 만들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라면은 제가 이런 타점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타점에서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문자 보내드리는지 잠깐 보여드리고 에이디엠 코리아 목표 주가 알려드려 볼게요. 최근 팔월 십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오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만 삼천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만 삼천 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팔월 십일 날 공구 시 일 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사백육십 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이백삼십이, 백삼십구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서남을 삼천삼십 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삼백팔십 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달하고 칠월달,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삼십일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이천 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삼천삼십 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삼천삼십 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만 오천 원 갔습니다. 다섯 배 상승을 했죠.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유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열두 시경에 같은 번호로 만 이천팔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 주가 구만 원입니다. 유월 십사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유월 십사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팔백오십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팔백오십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일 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률로 이천삼백만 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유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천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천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오늘 기준으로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네모난 박스가 하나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세력의 목표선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얼마라고 나와 있나요? 삼천사백사십팔 원이라고 나와 있죠. 에이디엠 코리아는 이번에 주가가 급등하면은 이 가격을 정말 쉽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가격 싼 거예요, 비싼 거예요? 싼 거죠. 이 가격을 찍으면은 조정할 가능성이 높은 편인데, 우리가 스텔스 테마뿐만 아니라 초전도체나 맥신 테마, 그리고 뭐 슈퍼컴퓨터, 양자컴퓨터 테마 이런 것들 건드려 봤을 때 사실 조금 더 올라가기는 해요. 그렇지만 최고가는 제가 맞출 수가 없고 세력들의 목표 주가를 일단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요즘 유명한 기업이죠. 신성델타테크도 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세력의 목표선에서 저항을 받고 주가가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매집한 사람들은 다시 올라가서 세력의 목표선에서 익절하고 지금 주가가 조정 중인 거 보이시죠? 차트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을 토대로 삼천사백 원까지 자신감을 가지고 홀딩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전략 없이 매매하시면 안 되니까 저랑 같이 매매하시는 거를 어, 권고드리고 싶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을 토대로 이런 지표들을 통해 가지고 매매하는 사람 처음 봤다. 어? 세력버스 네가 유일한데, 그러면 이런 영상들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것도 배우게 되셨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낸다면 사서 팔고 사서 팔면은 여러분들이 사고 싶었던 거 갖고 싶었던 거 다 살 수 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다 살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방송 혼자 보지 마세요. 제가 다음번에는 다음 주에 또 좋은 종목이 하나 나가겠죠. 이런 타점에서 또 드릴 텐데 제가 드리는 타점들 매집하셔가지고 제가 팔라는 때까지 갖고 가서 팔아보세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을 드릴 때는 혼자 보지 마시고 친구들이나 가족분들과 함께 시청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들을 같이 받아보고, 친구랑 같이 본다면 친구랑 토론을 통해서 내가 여기서 한 오백만 원치만 믿어볼까? 여기 가면은 오백만 원이 천만 원 되잖아. 우리 이걸로 맛있는 거 먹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투자를 해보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영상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고요. 이걸 누르면은 링크를 복사할 수가 있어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줘가지고 같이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